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876회차 당첨번호가 발표가 됐죠. 당첨번호는 5번, 16번, 21번, 26번, 34번, 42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멸 구간이 안 나왔어요. 전멸 구간은 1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는 80%에서 90% 이상은 전멸 구간이 나온다. 그런데 876회차는 전멸 구간이 없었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른 것들 뭐 미출은 최소 최근 트렌드가 1개 이상 하시는 게 맞다. 1개에서 2개 정도. 최근 트렌드로 봤을 때는 1개로 하셔라 말씀드렸죠. 그리고 3회출 주기성볼 중에서는 3회출을 1개 하셔라 반드시. 실제로 34번이 나왔습니다. 3회출 중에서도 끝부분에 있는 게 잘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1회출 같은 경우는 5번, 21번, 26번이 나왔는데 보너스볼 포함 24번. 보통 1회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온다겠죠? 제가 9행하고 10행에서 하나가 나온다. 그런데 실제 나온 거는 보너스볼 24번이 나왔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것들은 5번, 21번, 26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에서 잘 나온다. 실제로 잘 나왔고, 다만 21번 같은 경우는 보통 하루 로또 기준에서는 1행을 빼죠. 1행하고 6행을 빼는데 21번이 좀 어렵게 나왔죠. 사실은 21번을 빼고 나더라도 5번하고 24번, 26번 정도는 충분히 하루 로또 기준에서는 적중이 됐습니다. 그리고 2회출 주기성볼에서는 42번 나왔죠. 42번 상박부 주기성볼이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대략적으로 끝부분에서 잘 나와요. 2회출에서도 끝에서 잘 나오고, 3회출에서도 끝에서 잘 나오고, 1회출에서도 정해진 구간 내에서 잘 나온다. 구간을 나눠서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렸죠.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볼의 배분이 1대 3대 2가 나왔죠. 875회차에서는 어떻게 나왔죠? 0대 5대 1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1회출하고 주기성 볼을 봤을 때 어떤 반복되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회차는 1회출이 강세로 나왔죠. 보너스볼 포함해서 4개가 나온 것이고, 지난 회차, 바로 전 회차에서는 주기성 볼에서만 4개 이상이 나왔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877회차도 이런 패턴을 봤을 때는 주기성 볼에서 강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어떤 데이터의 어떤 패턴을 봤을 때는 877회차는 1회출보다는 주기성 볼에서 어느 정도 비율적인 개수가 더 많이 나올 걸 보여요. 제가 볼 때는 이번 회차 876회차는 1회출이 4개가 나왔고 877회차에서는 제가 볼 때는 주기성 볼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비율을 봤을 때 미출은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많게는 1개에서 2개 정도, 3개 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3회출은 여전히 1개를 하셔라. 그게 그렇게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턴 모양을 봤을 때는 이제 정확히 한번 그려볼게요. 패턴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왔죠. 이런 식으로 좌우가 바뀐 3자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패턴 모양과 전멸 구간을 맞추셔라. 이렇게 제가 반복적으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미출하고 이열수를 봤을 때는 한번 볼까요? 미출하고 이열수를 봤을 때는 876회차는 미출이 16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열수가 34번이 나왔어요. 이열수는 제가 뭐라고 했죠? 이열수는 주기성 볼에서 선택을 하셔라. 이열수는 주기성 볼에서 하나 정도 선택을 하셔라. 그래서 877회차도 이열수 1개 정도, 이열수 1개 정도 주기성 볼에서 1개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어떤 트렌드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트렌드에 맞다. 그리고 미출은 여전히 1개 정도는 보셔야 됩니다. 미출 10번대 이상에서 미출 1개 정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